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가의 회복 이야기입니다. 마가의 회복 이야기. 저는 경남 진해에서 고등학교까지 19살까지 다녔습니다. 지금의 수능에 해당하는 그때는 학력고사를 시험을 쳤는데 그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헛헛한 마음을 달랠 길이 없어서 진해에서 혼자 부산 해운대 바다를 찾았습니다. 진해에서 시외버스를 타고 그때는 부산 동래에 그 버스가 도착을 했습니다. 동래에서 그때 탔던 버스, 부산 시내버스 100번, 지금도 그 100번이 있던데 그 버스를 타고 해운대 바다에 내렸습니다. 40년 전 일이라 해운대 바다에서 제가 무슨 행동, 무슨 생각을 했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는 않습니다. 다만 저 자신에 대해서 실망을 많이 했던 그런 기억은 있습니다. 해운대 바다 사진 한 장 보겠습니다. 참고로 사진 속의 인물 저는 아닙니다. 아마 저 모습보다 더 추했을 것 같은데 그때는 게 깎아머리고 막 이랬으니까 추운 겨울 바다였습니다. 추운 겨울 바다에서 혼자 그렇게 앉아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가정의 형편상 재수를 할 입장이 아니어서 점수에 맞추어서 대학 진학을 했습니다. 그런데 거의 1년 동안은 마음 한구석에 실패감이 자리를 했습니다. 대학생활을 열심히 하기는 했지만 실패감이 쉽게 떨어져 나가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원했던 대학에 진학했던 친구들을 한동안 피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20살 나이에 아직 어린 청년, 그 청년의 자존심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실패는 이렇게 우리를 위축시킵니다. 우리를 작게 만듭니다. 사람들과의 만남도 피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실패는 치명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실패가 없는 인생이 아무도 없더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실패를 경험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갖춰야 될 중요한 능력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실패를 다루어내는 힘입니다. 물론 인생에 실패가 없으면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이 실패를 겪게 된다면 그것을 인생의 치명타로 받는 것이 아니라 자양분으로 삼을 줄 알아야 합니다. 실패를 다시 딛고 일어서는 법을 배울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이 주제를 한 성경 속의 인물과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가의 회복 이야기 같이 외쳐볼까요? 시작!
마가는 로마식 호칭이고 히브리식 호칭은 요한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마가 요한 그렇게 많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2장을 보면 그의 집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집회 장소였습니다. 사도행전 12장 12절 말씀, 깨닫고 마가라는 요한의 마가 요한이 나오죠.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요 초대교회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는 위대한 전도자 바나바의 조카이기도 했습니다. 삼촌이 바나바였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믿음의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상당히 여유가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는 마가 인생의 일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집안에서 어린 시절을 자라며 바나바와 같은 신앙의 거장과 함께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가는 특혜를 얻게 되는데 인생의 일막에 바울 바나바가 첫 번째 선교여행을 떠나게 될 때 이 성경의 역사의 중요한 첫 걸음에 조수로 따라갈 수 있는 특권을 마가가 얻게 됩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그의 인생의 이막에서 그는 실패와 부끄러움을 경험합니다. 선교여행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비장한 각오로 선교에 임했지만 각오라는 것이 우리도 한 3일 하고 나면 우리가 다 사라지는 거니까 그 선교여행이 너무 힘들어서 결국 마가는 중간에 중도 하차해버리고 맙니다. 그 집이 있는 그 예루살렘으로 이 젊은 청년이 돌아갑니다. 사도행전 13장 13절 말씀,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 마가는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아무래도 여유가 있게 자랐던 청년이었기 때문에 어려운 환경을 견뎌낼 힘이 부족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대목에서 초등학교 친구 한 명이 생각납니다. 그때는 한 반에 60명이, 60명도 더 모였던 것 같아요. 64명, 66명이 바퀴벌레처럼 그냥 바글바글 모여가지고 공부라기보다는 그냥 놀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는 군계 일학이었습니다. 입고 다니는 옷이 그렇고 들고 다니는 가방이 그렇고 승용차 타고 한 번씩 등교도 하기도 하고 그때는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보통 부유한 집안의 자제가 아니었습니다. 친구 아버님이 사업을 하는 분이시다 그렇게 들었는데 여하튼 저와 같은 시골 촌무지랭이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무렵에 그 친구가 갑자기 보이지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까 친구 아버지 사업이 그만 어렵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알게 되었습니다. 사업이라는 게 잘 될 때가 있는가 하면 또 어려울 때도 있고 다 그런 법입니다만 한참 예민했던 시절에 사춘기 제 친구는 그거 견디기가 힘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먼 타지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다는 후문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친구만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은 다 그렇습니다. 내가 살아오면서 그동안 경험하지 못한 어려움을 겪게 되면 그거 우리가 감당하고 받아내는 게 잘 안 됩니다.
우리가 좀 어떤 경험해 본 어려움들은 그래도 내공이 쌓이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게 받아내는 게 잘 안 돼요. 이 마가, 이렇게 여유 있게 부유하게 자랐던 마가가 선교 여행 가운데 어려움이 그에게 그렇게 큰 힘, 이게 짐이 되었던 것입니다. 시간이 조금 더 흘러갑니다. 시간이 흘러서 이제 1차 여행을 갔다 오고 바울과 바나바가 2차 선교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그때 바나바는 요 조카 마가를 데리고 가려고 하고 바울은 안 된다, 안 돼. 그 한 번 실패한 사람 또 데리고 갔다가 또 돌아가면 어떡하나, 안 된다 함으로 결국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보시는 그림은 바울과 바나바의 갈등이라고 하는 그림인데요. 저렇게 갈라지게 돼요. 그 순간 마가는 마음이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자신 때문에 초대교회 두 어른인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서게 되었으니 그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두 분의 갈라짐은 두 분만의 갈라짐이 아니라 교회의 두 기둥이 갈라진 것이기에 교회 안디옥 교회 전체가 큰 내용을 겪었을 거예요. 마가는 인생 이막에서 실패를 경험한 것입니다. 그것도 처절한 실패를 경험한 겁니다. 일반적이라면 이런 상황이면 혼자만의 실패가 아니라 교회 공동체가 다 하는 실패라면 이 사람은 그저 완전히 무너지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것 같은데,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무너졌던 마가가 인생의 산막에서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기적과도 같은 일이 이 사람 생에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과 관계가 안 좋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쓰신 서신서 중에 가장 마지막에 쓴 편지인 디모데후서 4장 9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건 바울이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하는 이야기인데, 네가 올 때 디모데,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바울이 노년의 외로운 시간입니다. 질병도 있고 죽음이 눈앞에 목전에 있음을 그가 깨닫고 있습니다. 그 외로운 시간에 마가를 찾고 있습니다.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다고까지 말합니다. 사역적으로만이 아니라 바울의 마음에도 위로가 되는 사람으로 마가가 자라나 있었던 거예요. 인생의 이막에 실패가 있었지만 그 실패를 딛고 일어서서 그가 하나님의 귀한 사람으로 자라난 것이었습니다. 그 마가가 사랑하는 성도들, 신앙의 후배 우리들에게 전하는 말씀이 마가복음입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을 열면서 가장 먼저 외치는 것이 오늘 본문 1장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마가는 왜 이 선언을 가장 먼저 했을까요? 그렇습니다. 만약에 자신에게 성경 한 절만 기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마가는 이 한 절 말씀을 기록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구절에는 인생의 중반에 실패했던 그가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비결이 담겨 있습니다. 그 비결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받았던 사랑이 마가를 다시 살려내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마가가 만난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셨을까요? 도대체 마가는 어떤 예수님을 만났기에 그 큰 실패를 경험했던 그가 다시 일어서는 이런 놀라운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걸까? 오늘은 마가가 만난 예수님을 이제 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복음입니다. 같이 외쳐볼까요? 시작. 예수님은. 마가는 예수님을 소개할 때 복음이라는 단어로 소개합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은 복음이십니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좋은 소식, good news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그러면 마가가 말하는 복음은 더 풀어보면 어떤 의미입니까? 사실 당시 사회에는 이 복음의 헬라어 단어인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가 일상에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운동 경기에서 우승을 했을 때 그 우승 소식을 누군가가 이렇게 전달하는 이가 사신이 뛰어와서 알려주는 거죠. 예를 들면 대한민국의 전 교회가 다 모여가지고 어떤 이 영적인 어떤 시험이나 이런 걸 했는데 장전제일교회가 1등을 했다. 그런 날이 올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소문을 이렇게 전해주는 사람, 메신저, 그걸 가지고 유앙겔리온 그렇게 부른 거예요. 또 당시에는 전쟁이 많았는데 전쟁에서 승리했을 경우에 전쟁에서 승리한 소식을 들고 유앙겔리온입니다, 복음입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그렇게 많이 일상에서 사용하던 단어입니다. 그러나 단어는 그 단어를 차용하지만 마가가 생각하고 있는 복음은 그런 일반적인 생각들과 차원이 달랐습니다. 마가가 복음을 말할 때 마가가 상징하는 한 영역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죄 가운데 빠져있는 인생들을 상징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죽음의 늪에 빠져있는 인생들을 전제하고 말하는 거예요. 바로 그 죽음 가운데 있는 인생들에게 복음이 전해졌는데 그 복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 사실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 빠진 인간은 절대 절망입니다. 죄에서 헤어나오는 것을 자신의 힘으로 도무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죄를 안 지을 수도 없고 죄에 빠져서 헤어나오지도 못하는 이 인간의 한계, 이걸 어떻게 비유를 들 수 있을까? 제가 한번 들려드린 비유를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오래전 미국에서 소형 비행기 사고가 있었습니다. 한 남자가 소형 비행기를 타고 마이애미로 가다가 바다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추락 직전에 그는 탈출을 해서 바다에 빠졌는데 문제는 탈출하는 과정에서 기체의 이마를 그만 그가 부딪혀서 이게 피가 많이 흘러서 그가 빠진 바다 주변으로 피가 번져간 거예요. 여러분, 피 냄새를 맡고 이렇게 오는 물고기가 있잖아요. 그 생선의 이름이 뭐죠? 상어. 네, 물고기 생선 상어가 안 어울리지만 여러분 보고 계시는 게 상어떼입니다. 상어떼가 그 사람을 향해서 몰려들었어요. 상어떼와 사투하다가 죽게 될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맨몸의 한 사람이 수십 마리의 상어떼와 싸워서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때 그 지역을 지나가던 한 비행기 조종사가 이 장면을 목격하고 해양경비대에 긴급 타전을 했어요. 지금 바다 좌표 어느 어느 지점에서 한 사나이가 상어떼와 사투를 벌이고 있다. 구조대 출동하라. 다시 한번 반복한다. 구조대 출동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조난자가 사는 길은 수영을 잘하는 게 아닙니다. 박태환급 되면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조난자가 사는 것은 그가 여러분 그 칼을 거기서 잘 활용하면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닌자가 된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조난자가 사는 길은 딱 하나입니다. 외부의 개입이 필요합니다. 구조대가 와야 이 사람이 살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마치 그와 같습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죄의 결과와 삭선 사망입니다. 그래서 이 죽음에 있는 인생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사하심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길을 내어주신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누가 이 복음, 이 귀한 복음, 죄 죽음 가운데 있는 우리를 살리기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구원을 얻는 이 복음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요? 어떤 자격과 조건을 갖추어야 이 귀한 선물을 받을 수 있을까요? 세상의 질서는 자격과 조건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사람은 어떤 조건을 갖추고 있나? 이 사람은 어떤 자격을 갖추고 있나? 이런 것들로 사람을 평가합니다. 그러나 이런 세상 속으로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오실 때 새로운 질서를 가지고 찾아오셨습니다. 사람의 자격과 조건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큰 사랑의 근거에 값없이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자격과 조건의 세상에 사는 우리에게 그와 상관없는 은혜를 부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살면서 이렇게 저렇게 판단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현실 세상에서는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들어가려고 하는 문은 좁고 지원자는 많고, 그러면 뭔가 판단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젊은이들 같은 경우에 시험이 있는 이유가 그거고, 필요한 자격 조건으로 토익 점수나 이런 것들을 요청하는 이유가 그래요. 면접하기 전에 서류를 가지고 먼저 걸러내기 위한 판단의 어떤 툴이 현실 세상에는 어쩔 수 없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직원을 채용하는 입장에 되어보면 단박에 알게 됩니다. 조금이라도 실력이 좋고 일 잘하는 사람을 뽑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실 세상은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질서를 선물로 주십니다. 그 질서는 은혜라는 질서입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받을 자격 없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입니다. 자격이나 조건을 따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력서를 제출하라고 하면 부끄러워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이력서를 작성하라고 하면 작성할 여러분 자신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구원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생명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받을 자격 없는 우리에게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일방적으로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굿뉴스입니다. 이것이 유앙겔리온이 되는 것입니다. 이력서가 있습니다. 비어있는 이력서인데요. 입학이나 입사를 할 때 일반적으로 작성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만약에 천국에 우리가 입장해야 될 때 저 이력서를 써서 들고 입장해야 한다면 여러분의 이력서에 뭐 쓰시겠습니까? 그래도 교회 다니시는 성도님들은 조금 쓸 내용이 있을 겁니다. 교회 다녔던 기간들, 또 교회에서 봉사했던 내용들, 헌신했던 것들, 또 우리가 여러 가지 이 교회와 관련된 것들 조금 쓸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걸 늘려야죠. 한 페이지 되면 어떻게 하든지 늘려가지고 두 페이지 만들고, 글자 폰트 10포인트면 14포인트로 늘리고, 이러고 하여튼 모든 수에서 한 페이지, 두 페이지는 네 페이지로 이제 만드는 작업을 우리는 이제 하게 될 거예요. 질이 안 되면 양으로라도 어떻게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좀 보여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으니까. 그리고 천국 접수처에 가서 내가 이력서를 그렇게 작업을 해서 떡 냈더니 내 이력서를 접수처에서 받으면서 자, 요거 하나 확인하세요 하고 다시 나한테 다른 서류를 하나 내어주는데 그 서류 제목은 자막을 보시면 그동안 내가 한 짓이 기록되어 있는 여러분 노트가, 나는 이력서 4장 냈는데 세상에 옥편보다 더 무거운, 여러분 두꺼운 그동안에 내가 한 짓이 가득 빼곡히 기록되어 있는 책 한 권을 거기서 떡 내주는 거예요. 세상을 사는 동안 내가 했던 생각들, 내가 했던 말들, 내가 했던 행동들이 그게 빼곡하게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글자만 있으면 재미없어 우리 못 읽을 줄 알고 순간순간 결정적인 장면에 사진까지 딱 찍어서 거기다가 박아놨네. 그 순간 사람들이 자기가 작성해내었던 이력서 줄 서서 보면서 저 사람은 2페이지인데 나는 4페이지다. 아싸, 내가 저 인간만 나보다 낫다. 그렇게 자신감 가지고 서 있다가 그거 받는 순간에 나의 이력서를 슬그머니 다 뒤로 감추게 됩니다. 나의 죄된 실상을 보니까 도저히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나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세상에서 선한 행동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은 나의 죄된 실상과 비교하면 새 발의 피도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천국 들어가고 싶어요. 이 말도 입에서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온 몸이 적셔진 예수님이 내게 다가오시더니 나를 꼭 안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안고서는 천국문을 열고 천국문으로 나를 데리고 들어가 주시는 겁니다. 마가는 이 예수님을 만났던 것입니다. 실패하고 무너진 자신을 안아주시는 이 예수님을 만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 때문에 그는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마가는 젊은 날 열정으로 선교여행에 따라갔다가 중간에 포기했던 좌절감이 있었습니다. 실패감이 있었습니다. 자신 때문에 초대교회 두 어른인 바울과 바나바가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큰 내홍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 일은 두고두고 마가의 마음을 괴롭혔습니다. 교회 성도들의 얼굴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아무 말 하지 않지만 그러나 이상하게 사람들이 자기 뒤에서 수군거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숨었습니다. 사람을 피해서 자꾸 숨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마가의 마음을 만져주셨습니다. 은혜의 손길로 마가의 마음을 만져주셨습니다. 나는 실패한 사람이야. 나는 바울과 바나바를 힘들게 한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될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내면에서 그런 소리가 울려올 때에 예수님이 그 마가의 마음을 만져주셨습니다. 자격과 조건이 아니라 그냥 사랑하셔서 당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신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묻은 손으로 마가의 마음을 만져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마가야 사랑한다. 마가야 사랑한다. 마가야 내가 너를 많이 사랑한다. 마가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복음의 은혜로 다시 회복됩니다. 그리고 인생의 산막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며 살게 된 것입니다. 목회 현장에서 방황하는 자녀들 때문에 울며 기도하는 부모님을 뵐 때가 있습니다. 그 부모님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목사님, 제 아들, 제 딸이 그냥 집으로 돌아오기만 하면 됩니다. 아무것도 안 가져도 됩니다. 그냥 집 나간 그 아이들이 돌아오기만 하면 됩니다. 자식은 죽었다 깨어나도 알 수 없는 부모의 마음입니다. 자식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언제나 가슴을 열고 그 자식을 안고 싶어하는 부모의 마음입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그런 분이십니다. 자격 없고 조건 안 되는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냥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수없이 실패하고 무너진 인생, 사람들은 그래서 별로 관심도 주지 않는 인생, 그런 인생인 여러분을 예수님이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안아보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니 이 예수님 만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니 이 예수님 만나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을 예수님의 품으로 초청합니다. 보시는 그림은 목자이신 예수님이 양의 무리를 꽉 껴안고 있는 그림이에요. 여러분을 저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품으로 초청합니다.
정호성 시인의 글을 일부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인이 하는 말입니다. 중학교 겨울 방학 때 시골의 외할머니 댁에 가자 할머니가 나를 보고도 그리 반가워하는 기색이 아니었습니다. 호성이 니 왔나? 하고는 그뿐이었습니다. 나는 못내 섭섭해서 내가 서울에서 지금 이 시골까지 왔는데 할머니가 호성이 니 왔나? 할머니가 나 사랑하지 않는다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날 새벽이었습니다. 자다가 일어난 새벽에 마당을 가로질러 변소에 갔다 오는데 누군가가 내 방 아궁이 앞에 쭈그리 앉아 군불을 떼고 있었습니다. 누군가 하고 보니 외할머니였습니다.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외할머니는 혹시라도 손자가 자는 방구들이 식었을까 봐 첫 새벽에 일어나 말없이 솔가지를 꺾어 군불을 지피고 계셨던 겁니다. 그때 나는 외할머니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라 나를 참으로 많이 사랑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할머니가 군불 피우는 모습이에요. 시인은 할머니의 이 사랑을 깨달은 뒤에 자신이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내가 할머니의 이 귀한 사랑을 받은 사람이다. 이 사실이 이후 서울에서 살아가면서 때론 쓰러지고 넘어지고 깨어지는 순간들마다 자기를 지켜주는 힘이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마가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시인이 만난 할머니의 사랑도 귀하지만 그에 비할 수 없는 너무나 크신 예수님의 사랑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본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그가 경험한 겁니다. 그래서 실패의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하늘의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늘의 위로를 전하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가복음을 시작하며 마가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복음이 되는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만난 복음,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나를 살려낸 그 복음을 나도 당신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십시오. 이 사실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랑, 하나님의 이 사랑을 만나면 누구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실패를 경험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간 마가가 만난 예수님, 여러분도 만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